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강화도 조약 이후에 조선이 어떤 방법으로 개화정책을 추진하고 동시에 이러한 개화정책에 반대하는 위정척사운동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개화정책을 추진했던 통리기무아문이라는 기구, 그리고 개화정책을 추진한 사람들이라서 개화파, 그리고 이를 개화정책에 반대하는 위정척사운동이 되겠습니다. 이 개화사상이라는 것은 우리나라를 열어서 부국강병하게 하자 해서 힘 좋고 돈 많은 나라를 만들자라는 것인데, 박규수라는 사람이 개화사상에 영향을 받습니다. 왜냐, 박규수라는 사람이 중국으로 사신을 가요. 근데 그때 중국 수도인 베이징이 불타는 모습 봅니다. 거기서 박규수는 개화에 대해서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판단함으로써 돌아온 다음에 오경석이라는 역관과 유홍기라는 중인 의사 등등을 포섭해서 개화 사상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똑똑한 양반 사대부들에게 전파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서양의 제도와 과학기술을 수용하자라고 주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얘들의 나중에 보면은 임오군란 이후에 개화파가 천천히 하자라는 온건개화파, 급진개화파로 나뉘게 되는데 이에 대해서 한번 상세해 보겠습니다. 이 내용 굉장히 중요합니다. 선생님 내도 할 말이 없겠죠. 말씀드렸습니다. 온건개화파는 청나라가 프랑스나 영국이나 프랑스의 전쟁에서 패배하고 나서 양무운동이라고 추진해요. 서양의 뛰어난 무기기술을 그대로 베껴오자라는 양무운동을 추진하는데, 이런 양무운동을 온건개화파는 그대로 벤치마킹, 말하자면 베낍니다. 그래서 김홍집이라는 사람이 중심이 돼서 동도서기를 주장합니다. 동쪽의 도, 말하자면 중국의 동쪽은 한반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성리학을 잘 지키는 정신과 그리고 서쪽의 기술문화, 그래서 유럽이나 미국 같은 서양 세력들의 기술문화를 받아들이자라는 동도서기를 주장합니다. 그래서는 점진적인 개혁을 추진했고요. 청나라와 우호관계를 유지를 합니다. 왜냐? 청나라의 기술을 받아들여야 하니까. 청나라가 했던 이 양무운동을 그대로 베껴야 되니까. 그리고 이에 비해서 온건개화파보다는 약 10살에서 15 정도가 젊은 이 급진개화파가 있었는데, 김옥균 그리고 철종의 사위였던 박영효, 홍영식이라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들은 청나라를 완전히 배제시키고 일본처럼 메이지 유신 이런 걸 통해서 입헌군주정 이런 거 세워야 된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들은 서양의 문명과 그리고 기술까지 모두 받아들이는 문명개화 사상을 주장합니다. 그래서 정신이나 기술까지 모두 받아들이자라고 합니다. 기술, 사상, 제도 모두 수용하자. 그래서 이런 급진적 개혁을 추진합니다. 그래서 이 급진개화파 사람들은 청나라 저런 구식들과는 관계를 단절시켜야 우리도 유럽처럼 일본처럼 강력한 나라가 될 것이다 라고 주장합니다. 뭐 이렇게 일단 개화파가 나눠지긴 했지만은 이런 개화파는 고종이 막 집권을 시작했을 때는 같이 개화사상에 물들어서 정책을 추진하는 중심 세력이 됩니다. 그래서 이 개화정에서 담당하는 통리기무아문이라는 것이 설치되고요. 아래에 12개의 부서가 설치가 돼서 개화 정책을 총괄합니다. 모두 합니다. 그리고 군제를 개편합니다. 그래서 조선 후기에는 임진왜란 이후에 훈련도감 포함해서 4개의 군영이 있었는데 이를 5군영이라 부르는데 이 5군영이 2영으로 통폐합됩니다. 통폐합. 그리고 신식 군대인 별기군을 창설하는데요. 이 별기군은 들어갈 수 있는 조건도 굉장히 까다롭고요. 대우도 좋습니다. 우리나라로 말하자면 특전사 부대, 혹은 공수부대, 이런 아주 A급 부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런 별기군은 굉장히 우대해주고, 이영은 뭐 총도 안 주고 삼지창 쓰고 있고 돈도 잘 안 줍니다. 그래서 이런 차별 대우에 의해서 나중에 임오군란이 발발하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그것은 나중에 배워볼게요. 그리고 뭐 여러 근대시설을 세우는데 이런 뭐 기기창, 중국에 가서 양무운동을 벤치마킹하는 기기창, 그리고 신문을 발간하는 한성순보, 그리고 우정국이라 해서 우체국 이런 걸 만드는데 이런 것들은 모두 다 해외 사절단을 파견함으로써 우리가 다른 나라에서 벤치마킹한 겁니다. 베낀 겁니다. 그래서 수신사와 이 조사시찰단은 모두 일본에 파견된 것인데, 특히 수신사는 두 차례에서 갔다 왔는데 이때 황준헌이라는 사람의 조선 책략이 들어옴으로써 나중에 미국과 조선이 조미수호 통상조약을 하는 배경이 되었고, 또한 이에 반대해서 위정척사운동의 배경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영선사라는 사절단을 파견해서 청나라의 양무운동을 공부합니다. 그래서 서울에 기기창을 설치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보빙사, 맞죠, 보빙사. 미국에 파견된 것인데 조미수호 통상조약을 했는 답례로서 미국에 직접 보내서 미국의 선진 문물을 보기도 하고요. 이때 유길준이라는 사람은 우리나라 최초로 세계 일주를 한 유학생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개화정책을 추진했었는데 이에 반대하는 세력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이들을 우리나라의 성리학 전통 문화를 옳은 것이라 보고 이를 지키고, 지킬 위자입니다. 그리고 사악한 것, 천주교와 서양 문화, 이런 사악한 것을 배척하는 운동인데 이게 위정척사운동이라는데 이런 것들이 전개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위정척사운동이 주로 주도한 사람들은 바로 성리학을 즐겨 배우고 유학사상에 심취했던 우리 유생층들이 중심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위정척사운동은 시기마다 특징을 조금씩 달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특징들이 약 40년에 걸쳐서 달라지고 있는데 각각 통상을 반대하던 시기, 우리는 다른 나라 통상 안 해요. 그리고 우리는 다른 나라와 다른 나라에 항구를 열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개항까지는 했는데 개화 정책은 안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일본을 싫어하고요. 외세를 배척합니다. 라는 이런 네 가지 운동들이 있었는데요. 각각 천천히 보겠습니다. 먼저 통상 반대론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은 주로 1860년대 막 흥선대원군이 고종을 섭정하고 있던 시절에 있었는데 이 대원군의 쇄국 정책을 지지하고요. 척화주선론이라 해서 우리는 외세와 싸워 이겨내야 한다라는 척화주선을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신미양요, 병인양요가 발생했었고요. 이항로, 기정진이라는 사람이 활약해서 합니다. 전혀 외우실 필요 없습니다. 이해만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개항 불가론에서 외국과 통상을 하는데 항구를 열어줄 수는 없다 라고 해서 최익현이라는 사람이 강화도 조약에 불만을 터뜨리면서 만약에 불만을 터뜨리면서 했던 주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본과 서양인들은 똑같은 놈이다. 그래서 외양일체론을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개화반대 운동인데 이는 1880년대입니다. 그래서 1870년대 말하자면 강화도 조약 이후부터 고종이 개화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게 되는데 이에 대해서 엄청난 반발하면서 특히 조선 측량 유포론에서 이것이 전국적으로 유생들이 이 개화정책 반대에 합류를 합니다. 그래서 이황의 후손인 이만손이라는 사람은 영남지방, 경상도 지방 영남지방이라는데 영남지방에 있는 많은 선비들을 모아서 탄원서를 제출합니다. 그리고 이 홍작은 고종과 그 조선 왕실을 비난하는 그런 원색적인 욕설까지 포함되기 때문에 이 사람은 처형까지 되는 해프닝이 발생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항일의병 운동이라는 게 있는데, 이때는 1894년에 일본이 청일전쟁을 일으키고 이듬해 95년에 청일전쟁에 일본이 승리를 함으로써 우리나라가 점점 일본에 구속돼가고 있었고요. 그리고 그 와중에 명성황후를 시해하는 을미사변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국무를 죽인 원수라 해서 일본 사람들과는 절대 한 배에 탈 수 없다. 마치 지금 한국과 일본이 외교 마찰을 빚는 모습과 굉장히 흡사한데, 이런 을미사변 같은 것들을 없애기 위해서 의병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항일 의병 운동, 총과 칼을 들어서 일본인들 완전히 배척해야 된다라는 운동을 하기도 합니다. 이런 위정척사 운동은요, 굉장히 나쁜 점도 많은데 굉장히 본받을 점도 많이 있었습니다. 먼저 나쁜 면부터 보면요, 황제가 있는, 말하자면 왕이 국가를 다스리는 전제군주제를 옹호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국민이 주인이고요, 국민이 대표를 뽑아서 대통령을 직접 뽑아 정치를 시킨데, 이때는 여전히 왕이 스스로 자기 감정에 의해서 통치라는 이런 전제군주제가 여전히 옹호를 했었습니다. 아쉬운 점이죠. 그리고 성리학적 중심 체제를 말해서 사농공상이라 해서 선비, 농민, 상공업자, 상인 이런 사람들의 계층이 있는데, 이런 계층들을 굉장히 중시하면서 많은 백성들이 항일 의병 운동 같은 것에 지도자 되지 못하고 겉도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렇지만 외세의 침략에 반대하고요, 자주적 민족 운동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의미가 있고요. 나중에 우리나라가 일본에 뺏기고 나서도 만주, 중국, 상하이, 충칭, 미국, 몽골, 멕시코 이런 등지에서 우리 독립운동가들이 독립을 위해 싸우는 항일 의병운동으로 계승되기도 하는 순기능도 여전히 있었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